1월 23일 오늘의 역사. 220년 중국 삼국시대 위나라의 시조 조조가 사망하다. 1368년 홍무제 명태조 황제로서 중국의 왕위에 오르다. 1556년 산시 대지진이 나다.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사상자를 낸 지진이었다. 1571년 영국의 여왕 엘리자베스 1세가 런던의 왕립 거래소를 개장하다. 1678년 상평통보가 주조되다. 1828년 일본의 정치가 사이고 다카모리가 출생하다. 1849년 제시 K 파크와 고넬료 S 왓슨에게 봉투 제작기계에 대한 특허를 최종으로 받다. 1859년 하와이의 마우나로아 화산에서 300일 동안 분출이 시작되다. 1923년 암스테르담에서 택시 파업이 시작되다. 3월 9일까지 갔다. 1958년 설날 노래가 만들어지다. 1968년 미국 정찰선 푸에블로호가 북한군에 피랍되다. 1969년 분식의 날이 제정되다. 1978년 스웨덴 에어로졸 스프레이를 금지한 세계 최초의 국가가 되다. 1982년 쿠바 우베 블랑카라는 이름을 가진 암소가 110kg의 우유를 생산하며 기네스에 기록되다. 1985년 한국의 래퍼 산이가 출생하다. 1989년 초현실주의 화가 살바도르 달리가 사망하다. 1991년 쿠웨이트에서 전쟁을 일으킨 이라크군이 일으킨 세계 최대의 기름 유출 사건이 발생하다. 1997년 한보철강이 최종 부도를 선언하다. IMF의 도화선이 되다. 2009년 세계 디램 반도체 업계 5위 독일의 키몬다가 파산하다. 2010년 123 정전 사건이 일어나다. MSL 결승전 중 정전이 일어나 게임이 중단된 초유의 사건이었다. 2013년 메이플 스토리를 나락으로 몰고 간 헤파이스토스에 도전하라 이벤트가 시작되다. 2014년 중국 전역에서 인터넷 접속 사고가 나다. 관영 매체는 외부 해킹을 주장했다. 2018년 사우디아라비아 압둘아지 낙타 미용 경연대회에서 보톡스를 입술에 사용한 12마리의 낙타가 탈락하다. 2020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서 중국 우한시에 첫 봉쇄 조치가 단행되다.